자, 라이트쎈수학상 이 차 방정식 m 플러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엠엑스 더하기 m 마이너스 오는 영이 실근을 가질 때 m의 값이 될 수 없는 것. 자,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 계수 일단 영이 아니다 써놓고 판별식 d가 실근을 가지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네, 실수했네요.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다 전개하고 사를 곱해서 m제곱 날라가니까 십이 엠 더하기 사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죠. 사십을 우변으로 옮기고 마이너스 사십, 십이 엠으로 나눴죠. 양변을 십이로 나누고 그럼 부도 방향 그대로고 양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보다 크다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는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이것들은 다 될 수 있는데 마이너스 사는 여기 바깥에 있죠. 그래서 답이 일 번. 네, 필기 잘 하시고 오백십삼 번 또 이 차 방정식. 그럼 이 차 계수 영이 아니다 쓰고 중근 가지니까 이제 d는 영이죠. 자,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자, 이걸 무턱대고 다 전개하지 마시고 k제곱 마이너스 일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하고 k 마이너스 일, k 마이너스 일 공통인수 사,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니까 사 케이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하고 남아있는 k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삼, k 플러스 일 그대로 적고 전개하고 영 되는 게 k는 일 또는 k는 마이너스 이고 영 되는 게 k는 마이너스 이죠. 근데 k제곱이 일이 아니 됐기 때문에 일은 제외해야 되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알겠죠? 네, 필기 잘 하시고 그 다음 오백이십이 번 이 이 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진다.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제곱이 b보다 크거나 같죠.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판별합니다. 그래서 이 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사로 묶고 다 전개하고 이것도 마이너스 괄호 풀고 해서 정리했더니 이에이가 사라지고 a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일인데 a제곱 마이너스 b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 여기 나와 있듯이 a제곱이 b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양수를 더했기 때문에 양수가 되는 거죠. D가 양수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 오백이십삼 번 중근을 가질 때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이 돼야 되죠. 그래서 a제곱은 사비 마이너스 하고 이 차 방정식 근을 판별하랍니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여기 b제곱 마이너스 a가 일이고 c가 이거죠. 정리해서 네, 왼쪽으로 정리했더니 이렇게 이 차식이 됐습니다. 알겠죠? a제곱짜리에 사비 마이너스 사 대입해서 정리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로 묶고 이까지 묶은 건데 지금 B의 계수, 일 차 계수의 절반을 더하고 빼면 이게 앞에가 완전 제곱식이 되죠. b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하고 마이너스 사를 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면 일이니까 마이너스 십일이 되죠. 어쨌거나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음수를 더했으니까 항상 음수입니다. D가 음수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되는 거죠. 답이. 네, 필기 잘 하시고 그 다음 이 차 방정식이 한 근이 일 플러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 됩니다. 자, 분모 실수화를 해야 되죠. 분모 분자에 네, 별로 안 좋은 방법이네 제가. 네, 다시 해야 되겠네요. 네. 분모 분자에 분모의 켤레 복소수를 곱해야 되죠. 네. 그래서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그래서 일 마이너스 i의 제곱 위에 거 전개하고 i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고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i가 된 거죠. 그 마이너스 i가 근이니까 x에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p 플러스 qi 꼴이죠. 에이비가 실수니까 영이 실수 부분 영이 돼야 되고 허수 부분 영이 돼야 되니까 b는 일이고 a는 영이죠. 그래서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은 거죠. b자리 일, a자리 영 집어넣었더니 인수분해 되어서 영 되는 게 영하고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게 답입니다. 네, 필기 잘 하시고.